검색창에 내 집 마련의 꿈을 검색해주세요. 더 많은 최신 매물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
오늘은 파주시 야당동에 위치한 대단지 신축 현장 삼십오 평의 방 세 개 구조입니다. 야당동에 위치한 대단지 현장의 또 다른 구조의 쓰리룸 현장입니다. 깔끔한 중문을 열고 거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. 거실의 경우는 삼 미터에서 사 미터 크기가 대부분인데 이번 현장은 넓은 거실이 큰 장점이라고 할 정도로 오 점 칠 미터 크기로 굉장히 넓습니다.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드레스룸이 있는 구조이며 주방 옆에도 넓은 보조주방이 있습니다. 옵션으로는 각방 시스템 에어컨과 시스템장이 설치되어 있으며 식기세척기 등 다양한 옵션들이 있습니다. 굉장히 심플하고 세련된 주방 인테리어로 사 인용에서 육 인용까지 충분히 가능한 식탁 자리와 넓고 긴 십일자 형태의 아일랜드 식탁 또한 크게 있습니다. 조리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으며 주방 옆 다용도실 구조로 동선 또한 편합니다. 빌트인으로 설치된 식기세척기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. 대단지 현장으로 현재 보시는 구조 외에도 다른 인테리어의 다양한 구조가 있습니다. 다용도실이 기역자 형태의 구조로 깊게 나왔으며 이 구 가스레인지가 추가로 설치되었습니다. 세탁실 외에도 수납장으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공간입니다. 다용도실의 인테리어 또한 주방 가구의 수납장과 통일감을 시켜 맞춤장을 설치하였습니다. 틈새 공간도 수납력을 채운 현장입니다. 첫 번째 침실에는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. 문을 열면 침대 옆으로 굉장히 큰 창문이 있어서 채광이 좋은 집입니다. 드레스룸에는 사 미터 길이가 될 정도로 수납 공간이 넉넉하게 길게 나왔습니다. 화장대와 오른쪽에도 부족한 수납을 채울 수 있도록 수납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.
현재 보시는 집은 경의중앙선 운정역 역세권에 위치한 방 세 개 구조의 신축 현장입니다. 각 방에는 온도조절기와 시스템 에어컨이 각각 설치되어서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방 세 개 모두 크기가 큰 편이며 거울 수납장이 포인트로 있는 세 번째 침실입니다. 사연동 문으로 수납 공간이 많이 가능합니다. 경의중앙선 운정역 도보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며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하여 서울 진입이 편리합니다. 인프라는 대형마트, 영화관, 각종 생활 편의시설이 있으며 자차 삼 분 이내에 전국 최고 크기의 하나로마트가 오픈 예정입니다. 또한 도보로 십 분 이내에 초등학교가 개설 예정입니다. 지금까지 내 집 마련의 꿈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상담 전화 주시면 더 자세히 설명하고 안내해드리겠습니다.